안녕하세요, 새벽개미입니다. 이렇게 오늘 아침 새벽에 제가 일찍 나와서 무주의 아침을 알려드립니다. 제가 오늘 이 걷는 길은 무주 우회도로에서 이렇게 아침에 많은 사람들이 아침 운동과 또 저녁 운동을 이렇게 하는 코스입니다. 그래서 무주군은 이렇게 우회도로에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잘 되어 있고, 아침에 또 새벽에 일찍 나와서 이렇게 여러분들이 영상을 올리니까 또 안개가 이렇게 많이 내려와서 더욱더 이렇게 또 보기가 좋습니다. 이제는 이제 아침 바람이 약간 이제 꺾인 것 같습니다. 여름 폭염이 좀 선선하니 아주 좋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설레이는 것은 여름, 가을 능이 버섯, 송이, 잡버섯들이 이제 또 올해 채취하는 게 이제 조금 됩니다. 올해도 열심히 뛰어다니면서 산 곳곳에 다니면서 버섯을 많이 채취해서 좋은 영상 많이 올리고 또 기쁨으로 여러분들에게 많은 이야기것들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너무 일찍 나와서 그런지 아침 조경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별로 없습니다. 저녁이고 또 아침 일찍 이렇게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서 이렇게 아침을 운동하며 새롭게 하루를 시작하는 곳이 무주 우회도로, 읍내리 우회도로입니다. 무주는 이렇게 자연과 더불어 가로수도 심어놨습니다. 그래서 항상 새롭게 시작하고 기분 상쾌하게 건강관리하면서 이렇게 지내는 곳이 무주입니다. 특히 무주 같은 경우에는 청정지역이라서 여러분들이 무주에 오면 스트레스를 안 받기 때문에 무주 국민들은 담배 피우는 사람들이 10%도 안 됩니다. 거의 담배를 피지 않습니다. 그만큼 마음 편안히 스트레스 받지 않고 건강하게 지내는 곳이 바로 무주입니다. 그래서 전국에 우리나라의 장수마을로 한다면 무주군이 선정돼 가지고 오랫도록 건강하게 지낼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무주입니다. 한번 오늘 또 여러분들에게 이 무주에 대해서 또 하나하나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무주는 제일 자랑인 곳이 태권도원입니다. 우리나라 태권도원 최고의 규모로 많은 태권도 시합과 행사를 이룬 곳이 무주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무주 덕유산. 구천동 덕유산은 유명한 곳입니다. 해발이 1650 정도 되는 구천동으로서 가을, 겨울, 봄 사계절이 너무 아름답고 좋은 곳이 무주입니다. 덕유산을 이렇게 끼고 각 계곡들이 쭉 있습니다. 무주군 안성면 하면 덕곡저수지, 덕곡저수지 위에 계곡이 일급수, 바로 이렇게 덕유산에서 내려오는 일급수 계곡입니다. 일급수는 어떻게 판명하냐면 돌이 10년, 20년, 100년이 가도 이끼가 끼지 않고 깨끗하니 그대로 보존된 곳이 일급수 계곡물입니다. 그리고 칠연폭포, 용추폭포가 있습니다. 그 옆에. 칠연폭포, 용추폭포는 숲이 우거지고 7개 폭포가 있어서 아주 장관을 이루는 곳이 바로 그곳입니다. 해발 역시 700, 800고지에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용추폭포, 칠연폭포 가기 전에 용추폭포는 또 용이 하늘로 솟는다고 해서 용추폭포라고 했습니다. 그것 또한 이로 말할 수 없이 아름다운 풍경을 자랑하고 있는 곳이 무주군 안성면입니다. 무주군 안성면 같은 경우에는 천마의 고장입니다. 해발 높은 곳은 또 오염되지 않는 땅에서 천마가 자생합니다. 천마가 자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마의 고장이기 때문에 아주 해발 높은 곳은 안성면이 최고 좋은 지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발 높은 곳에 토지를 구하고 싶다 그러면 해발 높은 곳에 이렇게 안성면 토지를 제가 추천합니다. 여러분들이 머리가 아프시고 두통이 있고 또 이런 분들은 이 머리 부분에서는 뇌졸중 같은 경우, 머리 같은 경우에는 그런 부분들이 다 이 천마가 해결합니다. 천마를 꾸준히 한번 드셔보십시오. 제가 이렇게 말이 바뀌었는데, 안성면은 그렇게 천마의 고장이고 해발이 높은 곳이고 계곡이 유명한 곳입니다. 계곡 하나 더 빠뜨린 게 있다면 원통사입니다. 원통사는 댐이 엄청 큰 댐이 있고 이 덕유산에서 내려오는 물을 가둬 가지고 이렇게 농가로 이렇게 내리보내는 것이 바로 원통사입니다. 이 원통사 같은 경우에는 계곡이 이루 말할 수 없이 좋습니다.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이 계곡이 자연 그대로 보존된 이 돌과 이렇게 어우러져서 그 시원함이 말도 못하게 좋습니다. 그래서 안성면 같은 경우는 계곡이 명천 원통사가 있고, 그 다음에 칠연폭포, 용추폭포가 있고, 공정리, 그 다음에 덕곡, 저수지, 그 외에 또 계곡이 숨겨진 계곡이 있어 꼭 오시는 분들만 오십니다. 가을철 되면 송이 따러 오는 사람들이 아예 텐트를 치고 있습니다. 국립공원에서 그렇게 단속을 해도 이걸 막을 수 없을 정도 이렇게 많은 머리를 쓰면서 거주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리고 안성면은 유명한 곳입니다. 송이로 유명한 곳입니다. 해발이 높고 소나무가 많아서 그런지 그 향이 이루 말할 수 없이 좋고 송이가 두툼하니 큼직하니 아주 좋은 곳이 바로 안성면입니다. 안성면 같은 경우는 송이와 많은 것들이 너무 많이 나서 가을철 되면 버섯들을 따라오시는 분들이 너무 많이 와서 여러 점으로 단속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한게 그 점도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이 가을버섯을 채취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무주로 넘어오겠습니다. 무주에는 10분 거리 정상까지 자동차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이 적산산성입니다. 적산산성은 상당히 위험한 곳입니다. 간혹 버섯 따러 온 사람들이 절벽에서 떨어져서 사망도 하시고 또 크게 다치시고 그럽니다. 그렇기 때문에 적산산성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적산산성은 또 능이와 송이가 나는 곳인데 특히 능이가 많이 나는 것이 적산산성입니다. 그러나 동네에서 또 역시 단속이 심합니다. 그래 섣불리 초보자들이 무조건 산에 갔다가는 이렇게 적발될 시에는 큰 벌금을 무는 곳이 바로 적산산성 국립공원입니다. 그 점도 참고하시고 적산산성을 언제나 올 가을에 버섯 채취하러 오신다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차 끌고 와서 뭐 아무데나 받쳐놓고 산에 올라가는 일은 하지 마십시오. 되도록이면 걸어서 걸어서 다니십시오. 걸어서 그 위치 부분에다가 주변 부분에다가 안전하게 주차하십시오. 그 점 제가 정보 알려드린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천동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구천동은 국립공원 지역이라서 범위가 아주 큽니다. 범위가 너무 크니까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시고 이 범위에 목적지를 잘 정해 놓고 산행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좋은 성과를 이룹니다.
구천동에는 깊은 골이라는 곳도 있고, 또 덕유산 자락도 있고, 각 곳에 설천면도 있고, 곳곳에 버섯이 안 나는 곳은 없습니다. 거의 다 납니다. 다 나지만 여러분들이 베테랑이신 분들은 잘 알겠지만 방향, 흙질, 그늘 부분들을 잘 아시고 산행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고생만 하고 사 드시는 것이 더욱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가는 곳은 여러분들에게 자세히 말씀을 못 드리지만, 저는 이제 송이보당 잡버섯 이런 건 하지 않고 송이보당 좋아하는 것이 능이입니다. 능이를 채취하러 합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 않는 곳, 또 숨겨진 곳, 이런 곳을 가는 곳이 바로 무풍면입니다. 무풍면이 안성면하고 해발이 거의 같습니다. 해발이 높고 또 버섯들이 굉장히 많이 나는 곳입니다. 한 곳에서 버섯철 풍년일 경우에는 한 곳에서 한 30kg 이상 따는 곳이 바로 무풍입니다. 마치 농사진 것처럼 쫙 깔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일 버섯을 많이 따본 적이 한 곳에서만 30kg, 세네 번 왔다 갔다 하면서 따냈습니다. 근데 작년에는 운이 안 좋았습니다. 능이가 많이 났는데 비 맞은 능이를 너무 많이 땄습니다. 그 철이 딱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녹아내릴 것 같아서 채취해서 갖고 내려와서 선풍기에 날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재미를 별로 못 봤습니다. 그래서 비만 맞춰진다면 제일 능이가 많이 나는 곳이 바로 무풍면입니다. 무풍면은 워낙 또 범위도 넓고 산도 높고 해서 코스만 잘 잡는다면 아주 좋습니다. 또 산을 잘 타시는 분들은 한번 등산 겸 장비 탁 해갖고 등산 겸 한번 산행을 해 보십시오. 그러면 좋은 소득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오늘 쭉 버섯나는 지역을 말씀드리는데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한테는 이야기하지 못하고 대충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 점 이해해 주시고, 또 버섯 정보에 대해서 뭐 어디가 나니, 뭐 산을 같이 동행하고 싶다니, 뭐 이런 말씀은 저에게 전화해갖고 묻지 마십시오. 왜냐하면 한철 농사입니다. 한철 농사고 또 단속과 이런 것들이 피할 수 없고 나중에 그런 게 문제 된다면 저한테 원망하니까 그 부분은 제가 생략하겠습니다. 아무튼 무주에서 더 알고 싶고 또 무주에 또 좋은 토지를 또 여러분들이 또 구하고 싶고 하면 연락 주십시오. 제가 이제 부동산을 같이 겸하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정확하게 설명해 줄 수 있습니다. 오늘 하여튼 뭐 부족하나마 무주에 아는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으니까 올 가을 여러분들이 이 버섯 정보를 제가 가르쳐 드린 것은 지금부터 체력 단련을 많이 하십시오. 버섯 따시는 분들은. 그래야만 가을이 돌아와도 지치지 않고 산행을 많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으로 일찍 일어나서 이렇게 많이 운동하시고 단련시켜서 올 가을에도 좋은 체험, 또 자연 버섯을 채취하면서 건강하게 또 겨울을 맞이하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언제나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